여러분, 2024년 12월 MBC 새 일일 드라마가 찾아옵니다. 제목은 바로 첫 번째 남자입니다. 복수와 욕망이 뒤얽힌 치명적인 대결을 그린다고 하니 벌써부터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드라마는 매주 월요일부터 수요일, 그리고 금요일 저녁 7시 5분에 방송됩니다. 목요일은 7시 10분에 시작하니 시간 꼭 확인하세요. 총 120부작으로 2026년 설 연휴에는 결방 예정이라고 합니다. 2월 16일부터 18일까지는 잠시 쉬어가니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주요 등장인물을 살펴볼까요? 먼저 함은정 씨가 쌍둥이 자매 오장미와 마서린 역을 맡아 1인 2역에 도전합니다. 오장미는 따뜻하고 정의로운 성격으로 요리에 뛰어난 재능을 가진 인물입니다. 자신의 레스토랑을 여는 꿈을 향해 씩씩하게 나아가는 캔디 같은 캐릭터라고 하네요. 오현경 씨는 채화영 역을 맡았습니다. 윤선우 씨와 박건일 씨도 합류하여 극의 활력을 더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 남자는 강태은 PD와 서현주 작가가 세 번째 결혼에 이어 다시 한번 호흡을 맞추는 작품입니다. 서현주 작가는 두 번째 남편, 세 번째 결혼에 이어 또 하나의 MBC 일일 드라마 시리즈를 선보이게 되었네요. 특히 함은정 씨는 김병욱 감독과 결혼 후 첫 작품으로 첫 번째 남자를 선택했습니다. 데뷔 이후 처음으로 1인 2역에 도전하며 악녀 연기와 캔디 스타일의 선역을 동시에 보여줄 예정이라고 하니 정말 기대가 됩니다. 또한 함은정 씨와 오현경 씨는 KBS 1TV 1일 드라마 수지 맞은 우리 이후 약 2년 2개월 만에 다시 만나 캐스팅되었다고 합니다. 두 분의 연기 호흡도 드라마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남자는 가족, 복수, 그리고 로맨스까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드라마입니다. 2024년 겨울 여러분의 저녁 시간을 책임질 첫 번째 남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위 내용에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